서울 외곽의 작은 마을, 꽃샘에서 김미래는 봄의 첫 햇살을 맞으며 눈을 떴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피로와 근심의 흔적이 깊게 새겨져 있었지만 그 눈빛만큼은 여전히 따뜻했습니다. 미래는 천천히 일어나 창문을 열었습니다. 마당에 핀 개나리가 노란빛을 발하며 그녀를 반겼습니다. 오빠, 오늘도 힘내세요. 미래는 벽에 걸린 남편의 사진을 바라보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의 미소는 여전히 따뜻했지만 그 존재의 부재는 미래의 마음에 큰 구멍을 남겼습니다. 삼 년 전 갑작스러운 교통사고로 남편을 잃은 그날, 미래의 인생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스물여덟 살의 나이에 미래는 미망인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남편의 세 동생들의 보호자가 되었습니다. 준호, 민석, 그리고 여동생 수진. 셋 모두 아직 학생이었고 부모님을 일찍 여백 그들에게 오빠 부부는 유일한 가족이었습니다. 미래는 침대 옆 탁자에서 낡은 일기장을 꺼냈습니다. 표지에는 우리의 꿈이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일기장을 펼쳤습니다. 미래야, 우리 꼭 잘 살자. 동생들 대학 보내고 우리도 예쁜 집에 살고 그리고 아이도 낳고. 남편의 글씨를 보며 미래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들의 꿈은 이제 미래 혼자만의 짐이 되어버렸습니다. 띵동. 현관 초인종 소리에 미래는 급히 눈물을 닦았습니다. 문을 열자 이웃집 할머니가 서 있었습니다. 미래야, 아침은 먹었니? 내가 김치찌개 좀 끓였는데. 할머니의 손에는 따뜻한 김치찌개가 담긴 통이 들려 있었습니다. 미래는 감사의 마음을 담아 고개를 숙였습니다. 할머니, 감사합니다. 덕분에 아이들 아침 걱정 안 해도 되겠어요. 할머니는 미래의 얼굴을 걱정스럽게 바라보았습니다. 에구, 너무 무리하지 마라. 젊은 나이에 그 무거운 짐을 지고 아직도 마을 사람들이 내 뒤에서 말들이 많아. 미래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그녀도 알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그녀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바보, 고집불통, 젊은 나이에 인생 버리는 여자. 그들의 말이 틀렸다고 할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미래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괜찮아요, 할머니. 제가 선택한 길이에요. 오빠가 마지막으로 부탁한 거니까요. 할머니는 한숨을 쉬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래, 넌 늘 그렇게 말하지. 하지만 미래야, 네 인생도 소중해. 가끔은 널 위해 살아도 돼. 미래는 따뜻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네, 할머니. 걱정 마세요. 저도 행복해요. 동생들이 잘 자라는 걸 보면 뿌듯해요. 할머니가 떠난 후 미래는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시계는 이미 일곱 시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곧 아이들이 일어날 시간입니다. 준호야, 민석아, 수진아, 일어날 시간이야. 미래는 이 층으로 향하는 계단 앞에서 외쳤습니다.
위층에서 우당탕 소리와 함께 투덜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미래는 미소 지었습니다. 평범한 아침의 시작입니다. 준호가 제일 먼저 내려왔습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인 그는 이제 대학 입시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누나, 오늘 아침은 뭐예요? 준호는 하품을 하며 물었습니다. 김치찌개야. 옆집 할머니가 갖다 주셨어. 미래는 그릇에 밥을 담으며 대답했습니다. 잠시 후 민석과 수진도 내려왔습니다. 세 남매는 식탁에 앉아 아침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미래는 그들을 바라보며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남편이 떠난 후 삼 년, 그들은 많이 자랐습니다. 준호는 이제 키가 백팔십 센티미터가 넘었고 민석은 중학교에서 반장을 맡고 있었습니다. 수진은 초등학교 육 학년이 되어 이제 곧 사춘기를 맞이할 것입니다. 누나, 오늘 늦게 와요. 야자하고 스터디까지 하고 오겠습니다. 준호가 말했습니다. 미래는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준호를 바라보았습니다. 너무 무리하지 마. 건강도 중요해. 준호는 씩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걱정 마세요. 제가 꼭 좋은 대학 가서 누나 고생 갚을게요. 미래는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녀는 준호가 자신 때문에 너무 큰 부담을 느끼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그래, 하지만 너무 무리하지 마. 내 꿈을 위해 공부하는 거야. 나 때문이 아니라. 아이들이 학교에 간 후 미래는 집안일을 마치고 일터로 향했습니다. 그녀는 지역 도서관에서 파트타임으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급여는 많지 않았지만 안정적인 일자리였고 아이들 학교 시간에 맞춰 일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도서관으로 향하는 길, 미래는 마을 사람들의 시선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동정과 비난이 섞여 있었습니다. 저 여자 참 아깝다. 저렇게 젊고 예쁜 나이에 남의 자식 셋을 키운다고? 제정신이 아닌가 봐. 재혼할 기회도 많았을 텐데 왜 저러고 사나? 귓가에 들리는 말들에 미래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발걸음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녀에게는 지켜야 할 약속이 있었고 사랑해야 할 가족이 있었습니다. 도서관에 도착한 미래는 평소처럼 책을 정리하고 방문객들을 도왔습니다. 점심시간 그녀는 도시락을 꺼내 먹으며 잠시 휴식을 취했습니다. 그때 그녀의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발신자 확인을 해보니 수진의 학교였습니다. 여보세요? 네, 김미래입니다. 김미래 씨, 수진이가 학교에서 쓰러졌습니다. 지금 보건실에 있는데 열이 많이 높아요. 빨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미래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녀는 급히 상사에게 상황을 설명하고 조퇴를 요청했습니다. 학교에 도착한 미래는 창백한 얼굴로 누워있는 수진을 발견했습니다. 수진아, 괜찮아? 어디가 아파? 수진은 힘없이 눈을 떴습니다. 언니, 머리가 아파요. 그리고 몸이 너무 뜨거워요.
미래는 수진의 이마에 손을 대보았습니다. 확실히 열이 심했습니다. 선생님, 제가 데리고 병원에 가보겠습니다. 미래는 수진을 업고 택시를 타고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의사의 진단 결과 수진은 독감에 걸린 것이었습니다. 당분간 학교에 가지 말고 집에서 쉬어야 합니다. 약은 처방해드릴 테니 잘 챙겨 먹이세요. 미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수진을 돌보려면 며칠간 일을 쉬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번 달 생활비가 빠듯해질 것이 분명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미래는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녀의 어깨는 점점 더 무거워지는 것 같았습니다. 언니, 미안해요. 수진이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미래는 수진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미소 지었습니다. 괜찮아, 우리 수진이. 아픈 게 내 잘못이 아니야. 언니가 잘 돌봐줄게. 집에 도착하자 준호와 민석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누나, 수진이 괜찮아요? 준호가 물었습니다. 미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독감이래. 며칠 집에서 쉬어야 해. 민석이 앞으로 나섰습니다. 누나, 제가 수진이 돌볼게요. 누나는 일하러 가세요. 미래는 감동했지만 고개를 저었습니다. 고마워, 민석아. 하지만 수진이는 내가 돌볼게. 너희들은 공부에 집중해. 그날 밤 미래는 수진의 옆에서 밤을 새웠습니다. 열이 내리지 않아 계속해서 물수건으로 닦아주었습니다. 새벽녘 미래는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그때 그녀의 꿈에 남편이 나타났습니다. 미래야, 고마워. 우리 동생들 잘 부탁해. 미래는 눈물을 흘리며 남편의 손을 잡았습니다. 오빠, 너무 힘들어요. 제가 잘하고 있는 걸까요? 남편은 따뜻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넌 정말 잘하고 있어, 미래야. 네가 있어 정말 다행이야. 미래가 눈을 떴을 때 남편의 모습은 이미 사라졌지만 그의 따뜻한 미소는 여전히 그녀의 마음속에 남아 있었습니다. 언니. 수진의 작은 목소리에 미래는 정신을 차렸습니다. 수진아, 괜찮아? 열이 좀 내렸니? 미래는 수진의 이마에 손을 대보았습니다. 수진은 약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좀 나아진 것 같아요. 근데 언니, 왜 울어요? 미래는 그제서야 자신의 뺨에 흐르는 눈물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서둘러 눈물을 닦았습니다. 아니야, 언니는 괜찮아. 수진이가 나아져서 기뻐서 그래. 그날 아침, 미래는 준호와 민석을 학교에 보내고 도서관에 전화를 걸어 며칠 더 쉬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다행히 상사는 이해해 주었지만 미래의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며칠 후 수진의 건강이 회복되자 미래는 다시 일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얼굴에는 피로가 깊게 새겨졌습니다. 도서관에서 일하던 중 미래는 우연히 옛 대학 동창인 지연을 만났습니다. 미래야, 오랜만이다. 여기서 일하고 있었구나. 지연이 반갑게 인사했습니다. 미래는 어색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응, 오랜만이야, 지연아. 너는 어떻게 지내? 지연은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나? 작년에 결혼했어. 지금은 첫 아이를 기다리고 있어. 미래의 가슴이 아팠지만 그녀는 축하의 말을 건넸습니다. 축하해, 지연아. 정말 좋겠다. 지연은 미래의 표정을 살폈습니다. 미래야, 너는 어때? 재혼할 생각은 없어? 아직 젊은데. 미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 난 괜찮아. 지금은 동생들을 돌보는 게 더 중요해. 지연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미래야, 넌 정말. 그래도 내 인생도 중요해. 영원히 그렇게 살 순 없잖아. 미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럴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미래는 오랜만에 일기를 썼습니다. 오빠, 오늘은 정말 힘들었어요. 가끔은 내가 잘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오빠가 꿈에서 해준 말을 기억해요. 내가 잘하고 있다고. 그 말을 믿고 싶어요. 동생들이 잘 자라는 모습을 보면 뿌듯해요. 하지만 가끔은 너무 외롭고 힘들어요. 오빠, 보고 싶어요. 미래는 눈물을 닦으며 일기장을 덮었습니다. 그때 문 밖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누나? 준호의 목소리였습니다. 미래는 급히 눈물을 닦고 문을 열었습니다. 응, 준호야, 왜 아직 안 자고? 준호는 망설이다가 말했습니다. 누나, 저 대학 진학 포기하고 취업할까 해요. 미래는 놀라 준호를 바라보았습니다. 왜 그러는 거야? 넌 공부도 잘하고. 준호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누나가 너무 힘들어 보여서요. 제가 돈을 벌면 누나가 조금은 편해질 것 같아서. 미래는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녀는 준호를 꼭 안았습니다. 준호야, 고마워. 하지만 넌 꼭 대학에 가야 해. 그게 네 꿈이잖아. 누나는 괜찮아. 정말이야. 준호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하지만 누나. 미래는 준호의 눈물을 닦아주며 말했습니다. 준호야, 네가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 가는 게 누나한테는 가장 큰 선물이야. 알겠지? 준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누나. 제가 꼭 좋은 대학 가서 누나 자랑스럽게 해드릴게요. 그날 밤, 미래는 오랜만에 편안한 마음으로 잠들 수 있었습니다. 힘들지만 그녀가 가는 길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미래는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 아이들의 아침을 준비했습니다. 식탁에 앉은 세 남매를 보며 미래는 미소 지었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날이에요. 우리 모두 각자의 꿈을 위해 열심히 노력을 해요. 어떠세요? 준호, 민석, 수지는 서로를 바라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누나.
네, 언니. 미래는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녀가 살아가는 이유였습니다. 그렇게 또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미래의 삶은 여전히 힘들고 고단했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작은 희망의 불씨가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몇 달이 지나고 겨울이 다가왔습니다. 미래의 가족에게는 새로운 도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느 추운 날 아침, 미래는 우편함에서 중요한 편지를 발견했습니다. 준호의 대학 입학 통지서였습니다. 준호야! 미래는 흥분된 목소리로 불렀습니다. 편지 왔어. 준호가 계단을 뛰어내려왔습니다. 그의 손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누나, 제가 열어볼까요? 준호의 목소리에는 불안과 기대가 섞여 있었습니다. 미래는 따뜻하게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열어봐. 준호는 천천히 봉투를 뜯었습니다. 그의 눈이 편지를 훑어 내려갔고 갑자기 환한 미소가 그의 얼굴을 밝혔습니다. 누나, 제가 서울대학교에 합격했어요. 미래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녀는 준호를 꼭 안았습니다. 정말 축하해, 준호야. 네가 자랑스러워. 그 순간 민석과 수진도 내려와 축하의 말을 건넸습니다. 가족 모두가 기쁨에 넘쳤습니다. 하지만 미래의 마음 한구석에는 걱정이 자리 잡았습니다. 서울대학교, 그곳은 서울에 있었고 등록금도 만만치 않을 것입니다. 그날 밤 미래는 혼자 남아 고민에 빠졌습니다. 어떻게 해야 준호를 서울로 보낼 수 있을까? 등록금은 어떻게 마련해야 할까? 다음 날 미래는 용기를 내어 은행에 갔습니다. 그녀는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기로 결심했습니다. 김미래 씨, 정말 이렇게 하시겠습니까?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은행원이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미래는 굳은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제 동생의 미래를 위해서라면 이 정도 위험은 감수할 수 있어요. 대출이 승인되고 미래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어깨는 더욱 무거워졌습니다. 그날 저녁, 미래는 준호를 불렀습니다. 준호야, 누나가 할 말이 있어. 준호는 긴장한 표정으로 미래를 바라보았습니다. 너를 서울로 보내기 위해 누나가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았어. 하지만 걱정하지 마. 이건 너의 미래를 위한 거야. 준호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누나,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너무 죄송해요. 미래는 준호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미소 지었습니다. 죄송할 게 뭐 있어? 넌 열심히 공부해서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었잖아. 이제 네 꿈을 향해 더 멀리 날아가면 돼. 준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누나. 꼭 성공해서 누나의 은혜를 갚을게요.
미래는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그녀는 준호가 부담을 느끼지 않기를 바랐지만 한편으론 그의 결심이 자랑스러웠습니다. 몇 주 후 준호는 서울로 떠날 준비를 마쳤습니다. 작은 가방 하나에 그의 꿈과 희망을 담아 기차역으로 향했습니다. 미래, 민석, 수진이 그를 배웅했습니다. 준호야, 건강 잘 챙기고 공부 열심히 해. 미래가 말했습니다. 형, 방학 때 꼭 와. 민석이 외쳤습니다. 오빠, 보고 싶을 거예요. 수진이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준호는 눈물을 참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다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꼭 좋은 모습으로 돌아올게요. 기차가 플랫폼을 떠나자 어, 미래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제 그녀의 어깨에는 더 큰 책임이 지워졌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 한켠에는 작은 희망의 불씨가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미래는 일기를 썼습니다. 오빠, 오늘 준호를 서울로 보냈어요. 가슴이 뭉클하고 자랑스러우면서도 한편으로는 불안해요. 하지만 이게 맞는 결정이라고 믿어요. 준호가 자신의 꿈을 이루는 모습을 보면 오빠도 하늘에서 기뻐하실 거예요. 앞으로 더 힘들어질 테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우리 가족을 위해, 그리고 오빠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미래는 펜을 내려놓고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밤하늘에 빛나는 별들이 마치 그녀에게 힘을 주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작은 미소를 지으며 눈을 감았습니다. 내일은 또 새로운 날이 될 것입니다. 준호가 떠난 후 미래의 일상은 더욱 바빠졌습니다. 그녀는 이제 도서관 일 외에도 저녁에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습니다. 대출금을 갚고 준호의 생활비를 보내기 위해서였습니다. 어느 날 밤 편의점에서 일하던 중 미래는 뜻밖의 손님을 맞이했습니다. 미래야? 놀란 목소리에 고개를 들어보니 그녀의 옛 친구 재훈이 서 있었습니다. 재훈아, 오랜만이네. 미래는 어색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재훈은 미래를 걱정스럽게 바라보았습니다. 여기서 일하고 있었구나. 많이 힘들어 보여. 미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괜찮아. 그냥 잠깐 일하는 거야. 재훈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미래야, 너 정말 그렇게 살아야 하니? 네 인생은 어쩌고. 미래는 재훈의 말을 가로막았습니다. 재훈아, 고마워. 하지만 난 지금 이렇게 사는 게 행복해. 재훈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물건값을 지불하고 떠났지만 그의 눈빛에는 여전히 걱정이 가득했습니다. 그날 밤 늦게 집에 돌아온 미래는 민석과 수진이 잠들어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들의 평화로운 얼굴을 보며 미래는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미래는 준호에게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누나, 저 장학금 받게 됐어요. 준호의 목소리에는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미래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정말? 준호야, 정말 축하해. 네가 자랑스러워.
그 순간 미래는 모든 고생이 헛되지 않았다고 느꼈습니다. 준호의 성공은 그녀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몇 주 후 미래는 민석의 담임 선생님으로부터 연락을 받았습니다. 김미래 씨, 민석이가 요즘 학교에서 문제를 일으키고 있어요. 한번 만나 뵙고 싶습니다. 미래의 마음에 걱정이 가득 찼습니다. 그녀는 즉시 학교로 향했습니다. 선생님과의 면담에서 미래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민석이 친구들과 싸우고 수업 시간에 집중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민석아, 무슨 일 있니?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미래가 물었습니다. 민석은 한동안 침묵을 지키다가 갑자기 터졌습니다. 누나, 나도 준호 형처럼 되고 싶어요. 하지만 난 준호 형만큼 똑똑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래서. 미래는 민석을 꼭 안았습니다. 민석아, 넌 네 자신만의 길을 가면 돼. 준호와 비교할 필요 없어. 누나는 네가 자랑스러워. 그날 밤 미래는 오랜만에 가족회의를 열었습니다. 우리 모두 각자의 꿈을 가지고 있어요. 그 꿈을 향해 나아가는 게 중요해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가 서로를 지지하고 사랑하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해요. 민석과 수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결의가 빛났습니다. 미래는 그날 밤 일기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오빠, 오늘은 정말 힘든 날이었어요. 하지만 동시에 우리 가족이 더 강해지는 날이기도 했어요. 준호는 장학금을 받았고 민석이는 자신의 길을 찾아가려 노력하고 있어요. 수진이도 점점 잘하고 있고요. 가끔은 힘들지만 이렇게 아이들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 모든 게 가치 있다고 느껴져요. 오빠, 우리 가족을 지켜봐 주세요. 시간은 빠르게 흘러갔습니다. 준호는 대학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며 장학생으로 인정받았고 민석은 자신만의 재능을 발견하고 요리에 흥미를 갖기 시작했습니다. 수지는 중학교에 입학하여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미래는 여전히 바쁘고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었지만 그녀의 얼굴에는 점점 더 자주 미소가 피어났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선택이 옳았다는 것을 매일 조금씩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오 년이 흘렀습니다. 미래의 가족에게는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준호는 대학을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고 대기업에 취직했습니다. 그의 첫 월급날, 준호는 미래를 찾아왔습니다. 누나, 이거 받으세요. 준호가 봉투를 건넸습니다. 미래는 놀라서 봉투를 열어보았습니다. 그 안에는 상당한 금액의 돈이 들어있었습니다. 준호야, 이게 뭐야? 미래가 물었습니다. 준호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제 첫 월급이에요. 누나께 드리고 싶어요. 누나가 아니었다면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없었을 거예요. 미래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고마워, 준호야. 하지만 이건 내 돈이야. 내 미래를 위해 써. 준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누나. 이건 우리 가족을 위한 거예요. 제발 받아주세요. 결국 미래는 그 돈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녀는 그 돈으로 집에 대출금 일부를 상환했습니다. 민석은 요리학교에 진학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재능을 꽃피우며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누나, 제가 요리 대회에서 입상했어요. 어느 날 민석이 기쁜 소식을 전했습니다. 미래는 민석을 꼭 안아주었습니다. 정말 자랑스러워, 민석아. 네가 내 길을 찾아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니 정말 기뻐. 수진은 고등학교에 입학했습니다. 그녀는 미술의 재능을 보이며 꿈을 키워나갔습니다. 언니, 저 미술대학에 가고 싶어요. 수진이 말했습니다. 미래는 수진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열심히 준비해. 언니가 항상 응원할게. 미래 자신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도서관에서 정직원이 되었고 야간 대학에 등록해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미래 씨, 정말 대단해요. 일하면서 공부하시다니, 동료가 말했습니다. 미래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네, 늦었지만 저도 제 꿈을 찾아가려고 해요. 그러던 어느 날, 마을 이장님이 미래를 찾아왔습니다. 미래 씨, 우리 마을에 작은 도서관을 열려고 하는데 당신이 관장을 맡아주었으면 해요. 미래는 놀라서 대답을 못했습니다. 이장님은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당신처럼 책임감 있고 성실한 사람이 필요해요. 그동안 당신이 가족을 위해 희생하고 노력하는 모습을 지켜봤어요. 이제는 당신의 재능을 마을을 위해 써주세요. 미래는 잠시 고민했지만 곧 결심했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날 저녁 미래는 가족들에게 이 소식을 전했습니다. 와, 누나, 정말 축하드려요. 준호가 기뻐했습니다. 언니, 대단해요. 수진이 환호했습니다. 민석은 특별한 저녁 식사를 준비해 축하해 주었습니다. 미래는 행복한 미소를 지으며 가족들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희생과 노력이 결실을 맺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미래는 남편의 사진 앞에 앉았습니다. 오빠, 우리 가족이 이만큼 성장했어요. 준호는 훌륭한 직장인이 되었고 민석이는 요리사의 꿈을 키우고 있어요. 수진이도 자신만의 재능을 찾았고요. 그리고 저, 저도 새로운 도전을 시작해요. 우리 모두 행복해요, 오빠. 당신이 자랑스러워할 만한 가족이 되었죠? 미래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지만 그것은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녀는 이제 자신의 선택이 옳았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밖에서는 봄바람이 불어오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시작의 계절, 미래의 가족에게도 새로운 희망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십 년이 더 흘렀습니다. 미래의 가족은 많은 변화와 성장을 겪었습니다. 준호는 이제 대기업의 중역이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성공을 가족과 나누길 원했습니다. 누나, 우리 새 집으로 이사가요.
어느 날 준호가 제안했습니다. 미래는 놀라서 준호를 바라보았습니다. 새 집이라니? 준호는 미소를 지으며 설명했습니다. 네, 서울에 있는 넓은 아파트예요. 우리 가족 모두가 함께 살 수 있어요. 미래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이 집에는 남편과의 추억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가족의 미래를 위해 결심했습니다. 그래, 준호야, 고마워. 새 집으로 이사한 후 가족의 삶은 더욱 윤택해졌습니다. 민석은 이제 유명 레스토랑의 주방장이 되었습니다. 그의 요리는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누나, 제 레스토랑을 오픈하려고 해요. 민석이 자신의 꿈을 털어놓았습니다. 미래는 기쁨에 넘쳐 민석을 안아주었습니다. 정말 대단해, 민석아. 내 꿈을 이루는 모습이 정말 자랑스러워. 수지는 미술대학을 졸업하고 유명한 일러스트레이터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그림은 많은 책의 표지를 장식했습니다. 언니, 제 첫 개인전을 열어요. 꼭 와주세요. 수진이 초대장을 건넸습니다. 미래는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당연히 갈게, 수진아. 네가 정말 자랑스러워. 미래 자신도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대학 공부를 마치고 지역교육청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경험과 지식은 많은 학생들과 가정을 돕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어느 날 미래는 옛 동네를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녀는 옛 이웃들을 만났습니다. 미래 씨, 정말 대단해요. 당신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용기를 얻었어요. 한 이웃이 말했습니다. 다른 이웃은 부끄러운 듯 말을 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당신을 오해했던 것 같아 미안해요. 당신의 선택이 옳았다는 걸 이제야 알겠어요. 미래는 따뜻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각자의 방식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을 뿐이에요. 그날 저녁 가족 모두가 모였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민석이 정성껏 준비한 요리가 가득했고 벽에는 수진의 그림이 걸려 있었습니다. 준호가 잔을 들어 올렸습니다. 우리 가족의 행복을 위해 그리고 우리를 여기까지 이끌어주신 누나를 위해 건배합시다. 모두가 잔을 부딪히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식사 후 미래는 베란다로 나가 밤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오빠, 보고 계신가요? 우리 가족이 이렇게 행복해졌어요. 당신의 사랑과 제 노력이 헛되지 않았어요. 그때 뒤에서 따뜻한 손길이 그녀의 어깨를 감쌌습니다. 돌아보니 준호, 민석, 수진이 서 있었습니다. 누나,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모두 누나 덕분이에요. 준호가 말했습니다. 네, 언니. 언니의 사랑과 희생이 우리를 여기까지 이끌어 주셨어요.
수진이 덧붙였습니다. 민석은 말없이 미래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미래는 가족들을 바라보며 행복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녀의 인생은 힘들고 고단했지만 지금 이 순간 그녀는 자신의 선택을 단 한 번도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밤하늘에 빛나는 별들이 마치 축복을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미래의 가족은 이제 이제 새로운 미래를 향해 함께 걸어갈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닥쳐와도 그들은 서로를 사랑하고 지지하며 함께 극복해 나갈 수 있다는 것을. 그것이 바로 진정한 가족의 의미였습니다.